시니어 정보 채널 장수백세입니다. 면접 끝나고 집에 오신 날 휴대폰 화면이 켜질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리셨죠? 혹시 연락 온 건 아닐까 싶어서 하루 종일 핸드폰만 붙잡고 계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문자 한 통 올 때마다 확인하시고 아니면 한숨 쉬시고요. 지난주에 상담했던 김순자님도 똑같으셨어요. 칠십 세이신 김순자님은 공공시설 청소 일자리에 지원하셨는데요. 면접 보고 나서 삼 일째 되는 날까지 아무 연락이 없으셨어요. 주변 친구분들도 삼 일이나 지났는데 아마 안 된 것 같다고 하시더래요. 김순자님은 완전히 포기하고 계셨죠. 그런데 말이에요. 사 일째 되는 날 오후 오 시쯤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담당자가 이렇게 말씀하시더래요. 어르신, 근무요일 확인 좀 하려고 하는데요. 월요일이랑 수요일 괜찮으세요? 이 전화 한 통으로 김순자님은 사실상 합격이셨던 거예요. 정식 합격 문자는 그로부터 일주일 뒤에 왔고요. 지금 김순자님은 여덟 개월째 잘 다니고 계세요. 여러분도 지금 이런 상황 아니신가요? 면접은 봤는데 연락이 없어서 불안하시거나 대기자 문자 받고 마음 접으신 건 아니신가요? 오늘은 그 진짜 흐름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여드릴게요. 어떤 연락이 오면 희망을 가져도 되고 어떤 연락은 아직 기다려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오늘 바로 여러분 상황을 정확히 판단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는 이십오 년 동안 전국 지자체에서 노인 일자리 사업을 컨설팅하고 어르신들 상담해 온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수백 분의 면접과 합격 과정을 옆에서 지켜봤어요. 그러면서 느낀 건요. 어르신들이 연락 하나하나에 너무 일희일비하신다는 거예요. 합격 문자 아니라고 실망하실 필요 없는 연락에도 마음 접으시고요. 반대로 별 의미 없는 자동 문자에 기대를 너무 크게 가지시기도 하시더라고요. 노인 일자리 합격 연락은 한 번에 오지 않습니다. 문자 한 통으로 끝나지도 않고요. 실제로 합격하신 분들 보면요. 연락이 이 번, 삼 번 나눠서 와요. 어떤 분은 대기 문자 받고 포기했다가 한 달 뒤에 다시 연락 받으세요. 또 어떤 분은 아무 연락 없다가 갑자기 출근 날짜 확정 문자 받으시고요. 오늘은 그 혼란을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연락이 오면 이렇게 받아들이세요. 명확한 기준을 드릴게요. 면접 끝나고 가장 먼저 오는 연락은 뭘까요? 합격입니다. 문자일까요? 아니에요. 실제로는 행정확인 연락이 먼저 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노인 일자리 합격 과정은 단계가 있습니다. 면접 끝나고 바로 합격입니다. 문자 보내는 곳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요. 확인할 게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먼저 수행기관에서 뭘 하느냐면요. 면접 본 분들 중에서 점수 높은 분들부터 순서를 매깁니다.
이분들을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이렇게 나눠놓고요. 그 다음에 바로 합격 통보하는 게 아니라 행정 확인부터 시작해요. 이분이 정말 출근 가능하신가? 통장이랑 서류는 문제없나? 배치할 곳이랑 거리가 너무 먼 건 아닌가? 건강보험 체납은 없나? 다른 일자리랑 중복은 안 되나? 이런 걸 하나하나 체크합니다. 생각보다 확인할 게 정말 많거든요. 실제로 작년에 한 어르신은 면접은 합격이셨는데요. 건강보험료가 세 개월째 밀려 있어서 바로 합격 처리가 안 됐어요. 그래서 어르신 건강보험료 먼저 납부하시고 증명서 제출해주세요. 이런 연락이 먼저 온 거예요. 이것도 합격 전 행정 확인 연락이었던 거죠. 그래서 합격 가능성 높은 분들한테 먼저 가는 연락이 있어요. 어르신, 근무 시간이 오전 구 시부터 십이 시인데 가능하세요? 배치 장소가 동주민센터인데 집에서 멀지 않으세요? 통장 사본이랑 신분증 사본 제출 가능하세요? 혹시 다른 노인 일자리 하고 계신 거 없으시죠? 이런 연락 받으셨으면요. 거의 합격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탈락 확정된 분한테는 굳이 이런 확인 안 하거든요. 시간 낭비니까요. 작년에 상담했던 박영수님도 똑같으셨어요. 면접 보고 오 일 만에 전화 왔는데요. 어르신, 혹시 목요일 오후 근무 가능하세요? 그리고 점심 식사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이렇게 구체적인 질문 받으신 거예요. 질문 받으신 순간부터 박영수님은 사실상 합격권이셨어요. 실제로 그 다음 주에 정식 합격 문자 받으셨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이런 행정 확인 연락이 전화로 올 수도 있고 문자로 올 수도 있어요. 심지어 카카오톡으로 오는 경우도 있어요. 형식은 중요하지 않아요. 내용이 중요한 겁니다. 확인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고 가능하신가요? 라는 질문이 있으면 그건 여러분을 일할 사람으로 염두에 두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겁니다. 행정 확인 연락은 합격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신호입니다. 이 공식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이런 문자는 어떨까요? 대기자로 선정되셨습니다. 이 문자 받으시면 대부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나 떨어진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죠? 절대 아닙니다. 대기자는 탈락자가 아니에요. 노인 일자리는 정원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열 명 뽑는다, 열다섯 명 뽑는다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요. 문제는요. 합격하고도 포기하는 분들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 실제로 통계 보면요. 합격자 중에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는 중도 포기하세요. 열 명 뽑으면 두 명에서 세 명은 포기한다는 얘기예요.
왜 포기하시냐면요. 생각보다 집에서 너무 멀어요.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게 힘들어요. 건강이 갑자기 안 좋아졌어요. 자식들이 반대해요. 다른 곳에서 일자리가 생겼어요. 같이 일하는 분들이랑 안 맞아요. 이런 이유들 때문이에요. 특히 일월, 이월, 삼월 이 시기에 결혼이 제일 많이 생깁니다. 추운 날씨 때문에 건강 문제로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또 명절 지나고 자식들 의견 듣고 그만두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래서 수행기관은 처음부터 대기자를 뽑아놓습니다. 이건 예외가 아니라 필수 과정이에요. 제가 작년에 상담했던 이경희님 사례 말씀드릴게요. 이경희님은 이월 초에 대기 삼 순위 문자 받으셨어요. 완전히 마음 접고 다른 곳 알아보려고 하셨죠. 그런데 이월 말에 일 차로 한 명 빠지셨대요. 건강 문제로 포기하신 분이 계셨던 거예요. 그 다음 삼월 초에 또 한 명 빠지셨고요. 이번엔 자녀분이 반대해서 그만두신 거래요. 그래서 이경희님이 삼월 중순에 갑자기 전화 받으신 거예요. 어르신, 자리 났는데 내일부터 출근 가능하세요? 이경희님은 지금 아홉 개월째 잘 다니고 계세요. 또 다른 사례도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작년에 정미숙님은 대기 오 순위였어요. 오 순위면 가망 없겠다 싶으셨죠. 그런데 사월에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앞에 네 명이 다 포기하신 거예요. 일 번은 건강 문제, 이 번은 거리 문제, 삼 번은 다른 일자리 구하심, 사 번은 가족 반대. 이렇게 한 번에 여러 명이 빠지는 경우도 실제로 있어요. 대기 문자 받았다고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오히려 대기 순번이 빠르면 한 달 안에도 연락 올 수 있어요. 심지어 대기 오 순위, 육 순위도 연락 올 수 있다고요. 제가 직접 확인한 사례들이니까 믿으셔도 됩니다. 그럼 또 이런 문자는 어떨까요? 신규 참여자 교육 안내드립니다. 이런 문자 받으시면 어떤 생각 드세요? 와, 이제 합격인가? 이렇게 생각하기 쉽죠. 그런데 조심하셔야 합니다. 기관마다 교육 안내 방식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제가 실제로 확인한 패턴은요. 어떤 기관은 합격자에게만 교육 안내 보냅니다. 어떤 기관은 합격자 더하기 대기 일 순위, 이 순위까지 보내요. 어떤 기관은 면접 본 사람 전원한테 보내요. 어떤 기관은 아예 교육 안내를 안 보내고 합격 문자만 보내요. 이렇게 제각각이에요. 그래서 교육 안내 문자 하나만으로는 합격 여부를 단정할 수 없어요. 하지만 이건 확실합니다.
교육 안내를 받았다는 건 최소한 선발 대상군 안에는 들어있다는 거예요. 완전히 탈락한 분한테는 교육 안내 자체를 안 보내거든요. 작년에 상담했던 최영희님 이야기해 드릴게요. 최영희님은 교육 안내 문자 받고 너무 기뻐하셨어요. 바로 합격인 줄 아신 거죠. 친구분들한테 자랑도 하시고 옷도 새로 사셨대요. 그런데 교육장 가보니까 서른 명이 넘게 모여 계시더래요. 담당자가 말하길 합격자 열다섯 명, 대기자 열다섯 명 같이 교육받습니다. 이 말 듣는 순간 마음이 확 내려앉으셨대요. 하지만 교육 끝나고 이 주 뒤에 정식 합격 연락 받으셨어요. 결국 합격하신 거죠. 또 다른 경우도 있어요. 어떤 분은 교육 안내 없이 바로 합격 문자만 받으세요. 오월 일일부터 출근해주세요. 오리엔테이션은 첫 출근일에 합니다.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교육 안내는 이렇게 이해하세요. 무조건 합격은 아니지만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최소한 탈락은 아니다. 이 정도로 받아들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교육 안내 받으면 일단 참석은 하세요. 설령 대기자라도 교육 들어두시면 나중에 합격했을 때 유리하거든요. 담당자 얼굴도 익히고 일하는 방식도 미리 알 수 있고요. 자, 그럼 반대로 의미 없는 문자는 뭘까요? 모든 문자가 다 의미 있는 건 아닙니다. 어떤 문자는 정말 아무 의미 없어요. 예를 들어 이런 문자들이요. 면접 접수가 완료되었습니다. 결과 발표는 삼월 십오일 예정입니다. 합격자 발표 일정 안내드립니다. 문의사항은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이런 문자는 대부분 자동 발송이에요. 면접 본 사람 전원한테 똑같이 보내는 거죠. 합격자도 받고 탈락자도 받고 대기자도 받아요. 이런 문자 받았다고 됐어. 이러시면 안 돼요. 반대로 이것만 왔으니까 떨어진 거야. 이것도 아니고요. 진짜 의미 있는 문자는 따로 있습니다. 김순자 어르신께 확인드릴 사항이 있습니다. 박영수님, 배치 관련 상담 일정 잡으려고 합니다. 이경희님, 통장 사본 제출 안내드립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개인화된 연락이에요. 여러분만 받는 거라는 거죠. 이런 연락이 의미 있는 겁니다. 자동 문자랑 개인 연락을 구분하는 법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동 문자는 보통 이래요. 특정 날짜나 일정만 안내해요. 여러분 이름이 안 나와요. 문의하라는 연락처만 있어요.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끝나요. 보통 평일 오전 구 시에서 십 시 사이에 와요. 개인 연락은 이래요. 여러분 이름이 나와요. 구체적인 확인 사항이 있어요. 답변을 요구해요. 가능하세요? 주세요. 이런 요청이 있어요. 시간대가 불규칙해요.
오후에도 와요. 실제 사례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작년에 한 어르신이 이런 문자를 받으셨어요. 삼월 이십일 합격자 발표 예정입니다. 이 문자 받고 아, 나 떨어진가 보다 하셨대요. 왜냐하면 너무 간단하고 형식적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삼월 십팔일에 전화가 왔어요. 어르신, 혹시 삼월 이십이일부터 출근 가능하세요? 결국 합격하신 거예요. 이 차이만 하셔도 헛된 기대나 실망 안 하실 거예요. 연락 기다리는 동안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있어요. 바로 수행기관에 계속 전화하시는 거예요. 저 언제쯤 연락 오나요? 혹시 떨어진 건가요? 대기 순번이 몇 번인가요? 다른 사람들은 연락받았나요? 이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궁금하고 불안하시니까요. 하지만 이런 전화가 결과를 바꾸지는 않아요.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담당자 입장에서는 부담스럽거든요. 특히 같은 분이 하루에 여러 번 전화하시면요. 이분 너무 조급하시네. 이런 인상을 줄 수 있어요. 작년에 제가 봤던 안타까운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한 어르신이 매일 오전 십 시마다 전화하셨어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계속요. 담당자가 연락드리겠다고 몇 번이나 말씀드렸는데도 계속 전화하신 거예요. 심지어 담당자 핸드폰 번호까지 알아내셔서 퇴근 후에도 전화하셨대요. 결국 그 어르신은 대기 일 순위였는데도 연락을 못 받으셨어요. 담당자가 부담스러워서 다른 대기자한테 먼저 연락한 거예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니까 대기 중일 때는요. 조용히 기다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필요하면 기관에서 먼저 연락해요. 그분들도 일자리 채워야 하니까 연락 안 할 이유가 없거든요. 단 한 가지 예외는 있습니다. 발표 예정일이 지나도 아무 연락 없으면요. 그때는 한 번 정도 정중하게 문의하셔도 돼요. 삼월 십오일에 발표 예정이라고 하셨는데 아직 연락을 못 받아서 확인차 전화드렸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럼 담당자가 상황 확인해서 알려줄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발표가 조금 지연됐어요. 이번 주 안에 연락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기다리는 동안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준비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서류 미리 준비해 두세요. 통장 사본, 신분증 사본, 주민등록등본, 건강보험 납부 확인서. 이런 건 미리 떼어놓으시면 좋아요. 갑자기 연락 왔을 때 바로 제출할 수 있잖아요. 실제로 작년에 한 어르신은 합격 연락 받았는데요. 내일까지 서류 제출해 주세요 라고 하더래요. 그런데 주민센터가 문 닫는 시간이고 은행도 마감 시간이었대요.
결국 다음날 아침 일찍 뛰어다니셔야 했어요. 미리 준비해 두셨으면 편했을 거예요. 두 번째, 근무 조건 다시 확인하세요. 출근 시간, 근무요일, 급여, 배치 장소, 근무 내용. 이런 거 스스로 다시 한번 체크해 보세요. 종이에 적어두시는 것도 좋아요. 월수금 오전 구 시부터 십이 시, 동주민센터 화단 관리, 월 이십칠만 원. 이렇게 적어놓으시면 합격 연락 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아, 맞아. 이 조건이었지 하면서요. 세 번째, 건강 상태 체크하세요. 노인 일자리도 기본적인 체력이 필요해요. 특히 청소나 환경정비 같은 일은 생각보다 힘들 수 있어요. 내가 정말 삼 시간 동안 서서 일할 수 있을까? 무거운 걸레 들고 계단 오르내릴 수 있을까? 더운 여름, 추운 겨울에도 나갈 수 있을까? 솔직하게 자기 평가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무리해서 시작했다가 일주일 만에 그만두시면 그게 더 안타까우니까요. 네 번째, 교통편 확인하세요. 어떻게 출퇴근할 건지 미리 생각해 보세요. 버스 노선은 뭐고 몇 분 걸리고 환승은 어떻게 하고요. 실제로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아요. 다섯 번째, 가족들과 이야기 나누세요. 내가 일자리 구하려고 하는데 괜찮겠니? 자녀분들 의견도 미리 들어보세요. 왜냐하면요. 합격하고 나서 자녀분들이 반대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머니 나이에 무슨 일을 해요? 집에서 쉬세요. 우리가 용돈 드릴게요. 이런 말 듣고 포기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러면 대기자한테 기회가 가는 거고요. 그러니까 미리 가족들과 충분히 이야기 나누시는 게 좋습니다. 노인 일자리 합격 연락은 타이밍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기관마다, 상황마다 완전히 다릅니다. 일반적으로는 이래요. 면접 후 일주일에서 이 주일 사이에 행정확인 연락이 와요. 그 다음 이 주일에서 삼 주일 사이에 정식 합격 문자가 오고요. 하지만 이건 평균일 뿐이에요. 실제로는 천차만별이에요. 빠른 곳은 면접 끝나고 삼 일 만에 합격 문자 보내요. 느린 곳은 한 달 반이 지나도 연락이 안 와요. 왜 이렇게 차이가 나냐면요. 첫째, 기관 규모가 달라서요. 작은 기관은 면접 본 사람이 스무 명 정도니까 빨리 결정돼요. 큰 기관은 면접 본 사람이 백 명 넘으니까 시간이 오래 걸려요. 둘째, 담당자 업무량이 달라서요. 어떤 기관은 담당자가 노인 일자리만 전담해요. 어떤 기관은 담당자가 다른 일도 같이 해요. 복지관 전체 행사도 준비하고 다른 프로그램도 운영하고요. 그러니까 노인 일자리 결과 발표가 늦어질 수밖에 없어요. 셋째, 시기적인 문제도 있어요. 십이월, 일월은 보통 느려요.
연말연시 휴가 때문에 업무가 밀리거든요. 설 연휴 끼면 더 늦어지고요. 삼월, 사월은 상대적으로 빨라요. 새 사업 시작하는 시기니까 서둘러서 뽑아요. 넷째, 상급기관 결재 때문이에요. 어떤 곳은 수행기관에서 바로 합격 결정을 못해요. 시청이나 구청에 보고하고 승인 받아야 하는 곳도 있어요. 그러면 시간이 더 걸리죠. 실제 사례 몇 개 더 말씀드릴게요. 작년에 강명숙님은 면접 보고 딱 오 일 만에 합격 문자 받으셨어요. 작은 복지관이었고 뽑는 인원도 다섯 명이었고 담당자가 경력이 많아서 빨리 처리하신 거예요. 반대로 조인숙님은 면접 보고 사십 일이 지나도 연락이 없으셨어요. 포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출근 날짜 확정 문자가 왔대요. 담당자가 중간에 바뀌면서 업무 인수인계가 늦어진 거였어요. 또 다른 분은 면접 후 삼 주 만에 대기 문자 받으셨어요. 그리고 한 달 뒤에 합격 문자 받으셨고요. 이렇게 대기 기간이 긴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연락이 늦다고 무조건 탈락은 아니에요. 인내심 갖고 기다리셔야 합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면접 후 첫 연락은 행정 확인이에요. 근무 조건, 서류, 배치 관련 질문 받으면 합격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름이 들어가고 구체적인 확인 사항이 있는 연락, 이게 진짜 의미 있는 연락이에요. 대기 문자는 탈락이 아니에요. 한 달 안에도 충분히 기회가 올 수 있어요. 실제로 대기 오 순위에서도 합격하신 분들 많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교육 안내는 애매해요. 기관마다 방식이 다르니까 너무 기대하지도 말고 포기하지도 마세요. 최소한 선발 대상군에는 들어있다는 신호예요. 자동 문자는 무시하세요. 날짜 안내, 접수 확인 같은 건 전원한테 가는 거예요. 개인화된 연락만 의미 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전화 자주 하지 마세요. 오히려 역효과 날 수 있어요. 발표 예정일 일주일 지나도 연락 없을 때만 한번 문의하세요. 서류는 미리 준비해 두세요. 통장 사본, 신분증, 등본, 건강보험 확인서. 갑자기 연락 와도 바로 대응할 수 있게요. 가족들과 미리 이야기 나누세요. 합격하고 나서 반대하시면 기회를 놓치게 돼요. 연락 타이밍은 기관마다 달라요. 삼 일부터 한 달 반까지 다양하니까 인내심 갖고 기다리세요. 여러분은 이런 내용 알고 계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혹시 지금 면접 결과 기다리고 계신가요? 어떤 단계에 계신지 궁금합니다. 댓글 하나하나 다 읽고 있으니까 편하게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더 많은 어르신들께 이 정보가 전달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어르신들이 나이에 면접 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떨어질까봐 무섭고 기대했다가 실망할까봐 두렵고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건 어르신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경쟁이 치열하고 자리가 한정되어 있어서 그런 거예요. 대기 문자 받았다고 자존심 상하실 필요 없어요. 이건 탈락이 아니라 순번을 기다리는 거니까요. 아직 연락 없다고 포기하실 필요도 없어요. 연락은 언제든 올 수 있으니까요. 실제로 노인 일자리 하시는 분들 보면요. 표정이 달라지세요. 할 일이 생기니까 아침에 일어나는 게 즐겁다. 사람들 만나니까 우울증이 나아졌다. 용돈이라도 생기니까 자식들한테 손 안 벌리게 돼서 좋다. 이런 말씀 정말 많이 하세요. 이런 행복한 결과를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노인 일자리 첫 출근 준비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무엇을 챙겨야 하는지, 어떻게 행동하는 게 좋은지요. 놓치지 말고 꼭 보세요. 이 영상 한번 공유로 누군가의 불안한 마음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지금 면접 결과 기다리는 친구분 계시면 꼭 공유해주세요. 오늘 내용이 어르신 마음을 조금이라도 편하게 해드렸다면 좋겠습니다. 면접 보신 모든 분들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정부 및 지자체 공식 자료를 기반으로 제작된 생활정보 콘텐츠입니다. 정책 해석과 적용 여부는 반드시 해당 기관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사례 인물은 이해를 돕기 위한 구성으로 실제와 다를 수 있습니다.